자, 여기 보스 몹들 몬스터 소환비서 있으신 분 살게요. 사실 이것도 존나 웃겨요. 이게 원래는 진짜 이게 존나 힘들거든요. 개 노가다 해가지고 직접 여기 있는 애들 찾으러 가가지고 얘네들 피, 피를 뽑아야 돼요. 옆에 사람들한테 님 피 뽑게 제발 잡지 말아주세요 하면서 그렇게 잡아야 되거든요. 근데 운영자가 몬스터 소환비서를 쳐 만들어가지고 결국은 몬스터 소환비서로 그냥 가만히 앉으면 할 수 있는데 내가 뭔 개고생을 해서 올라가가지고 젠 대기 타면서 하냐. 사람이 마음이 마음이 바뀌어요. 몬스터 소환비서 하면 그냥 제자리에 앉아가지고 천천히 피 뽑으면서 꿀 빨 수 있는데 뭐하러 개고생해서 파괴왕의 방까지 가고 암흑왕까지 찾아가가지고 남들 경쟁하면서 피 다섯 개 뽑을지도 모르는 경쟁하면서 하냐. 사람 마음이 이렇게 바뀌어버려요. 전부 씨발 사행성 때문이라니까 이게 다. 미친 새끼들이. 어? 뭐 캐시 만들 때 게임 밸런스에 영향 안 가는 사행성 뭐 만든다, 사행성에 캐시 아이템 만듭니다 이지랄해놓고 지금 뭐 다 게임 붕, 다 붕괴시키고 있어. 이제 바람만 하면 나 맨날 이래 하소연밖에 안 한다. 나도 진짜 이런 말 하기 싫다. 나도 기다리고 싶은 사람 하는 거고 안 그러고 싶은 사람은 돈 내고 하는 거지. 선택의 자유 아니냐. 결국 돈지랄 해야 되는 게임이잖아. 결국은 돈지랄 하면 더 쉽게 즐길 수 있고 돈 개 쳐바르면은 어 누구보다 빠르고 남들과는 다르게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. 어? 지금 팔 대 악기혈 피 뽑는 거 이거 지금 몬스터 소환비서 안 쓰고 순수 손으로 하잖아요. 농담 안 치고 한 달 걸릴 수도 있어요. 현실 시간으로. 근데 저거 미서만 했으면 오 분 만에 끝나요. 한 달이랑 오 분. 너희 같으면 그거 비교 나는데 아 나는 그냥 즐게임이니까 젠 기다려야지 하겠냐? 어? 나는 지금 한 달 걸려서 퀘스트 깨는데 옆에 새끼는 어? 오 분 만에 깨. 누가 하고 싶겠냐? 어? 해도 적당히 해야지. 오 분이랑 한 달이랑 비교가 돼요? 나는 한 달 걸리고 쟤는 이십 일 걸린다. 그러면 아 뭐 저 정도쯤이야 뭐 이게 하면 되는데 말도 안 되잖아 이거는. 넥슨은 이익 창출을 목표로 하는 사기업인데 그런 것도 못하면 넥슨은 게임 어떻게 운영? 이 새끼 운영자네요. 미친 새끼가. 그러면 치장 아이템은 그거는 뭐 게임에 그거는 만들면 안 되냐? 그거는 장사 안 되냐? 어? 저 새끼 운영자입니다. 개 미친놈이네요 저거. 그러면은 사행성에서 치장 아이템 사행성 예쁜 날개 나오고 이런 거는 그러면 그거는 괜찮, 그렇게 하면은 돈은 안 되냐? 그렇게 하면은? 저 새끼 운영자다 내가 봤을 때. 여러분 바람의 나라의 지엠 진 진일신검이라고 치장 아이템 하나가 현금 이백만 원이에요. 그거 뽑으려고도 애들은 사행성 지른다. 치장템만 나와도. 치장템만 예쁘게 만들어도 돈 된다. 어? 근데 왜 게임 영향 가는 욕먹기를 쳐주냐고요. 왜 흑옥 방청극 나오고 어 뭐 진일신검 나오고 사행성 까면은 블리자드 그걸 보면 정액제로 수익 창출 어마어마하게 할 수 있음. 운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이익 창출이 달라지는 거지. 그러니까 내 말이 이 말인데 저 새끼 말하는 게 넥슨도 돈 벌어야지. 그런 거라도 안 만들면 돈 어떻게 버냐 이런 말 하고 앉아있네. 저 사람이세요? 예? 저 새끼 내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운영자야. 아, 임마 말하는 거 봐. 적당히라는 게 매출 보면은 답이 나온대. 넥슨 매출 지금까지 꾸준히 상승하는 거 봐서는 유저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의 현질 유도하는 것 같은데. 저기요, 옛날에는요 사행성이요 만 오천 원 했어요. 아니다, 구천구백 원 했을 때도 있지 않았냐? 근데 저 새끼 지금 요즘 사행성 오만 원이에요 한 세트에. 그게 정상이냐 이 새끼야? 어? 쟤 진짜 저 새끼 백 진짜네. 아이디 기억해라 쟤. 어? 쟤 누가 아이피 추, 아이피 추적 좀 해봐. 와, 저 소름 돋네 정말. 유저가 계속 쳐 빨아주니까 감, 어, 계속 넥슨이 캐시템을 만들어낸대. 쳐 빨게 캐시템을 만들잖아. 어? 이해가 안 되네. 저 새끼 논리 이게 아니고 이 멍청한 놈아. 어? 사행성으로 돈을 계속 낭비하게 할 수밖에 없는 아이템을 목록에 집어넣어서 그래. 반대야. 어떻게 상, 생각을 저렇게 하지? 나 바람하면 맨날 애들이랑 싸워. 미친. 아, 존나 빡치네. 살다 살다 저런 새끼 처음 보네 진짜. 와, 진짜 정상 게임이라면은 치장템만 나왔어야 돼요 진짜로. 롤처럼 롤 뭐 있냐? 어? 롤, 롤에 현질하면은 게임 밸런스에 영향 가는 거 있습니까? 뭐, 어? 점멸 쿨 타임 십 퍼센트 줄여주는 캐시템 이런 거 있냐고요? 없잖아요. 평타 한 방 때리면은 뭐 두 방 나가는 그런 캐시템 있냐고. 없잖아. 이 새끼들 이래, 이러다가 결국 나중에 할 말 없으면 나보고 접어 이런다니까.